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그의 자비 무궁하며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예수 아름다우신 위대하신 주님 부활의 주 어린 양 거룩과 공의 새벽별 같은 나의 구주 모든 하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경배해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아름다우신 위대하신 주, 부활의 주, 모든 하늘 찬양해, 모든 하늘 찬양, 모든 만물이 주 경배해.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영원히.
2022년 8월 5일 금요일 <clears throat> 온전한 6.19 기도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같이 묵상하실 말씀은 창세기 2장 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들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지금 같이 봉독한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로부터 하와를 창조하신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아 보여 돕는 배필을 지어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결혼식 주례 말씀이나 또는 부부에 대한 설교를 목사님들께서 하실 때 많이 사용되거나 인용되는 말씀이고, 이 말씀 가지고 하신 좋은 설교 말씀들이 많이 있지만 또 다른 가르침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하면서 묵상한 본문입니다. 영화 드라마를 보면 결혼, 이혼, 재혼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제가 본 한국 드라마에서는 결혼은 비즈니스라고 하는 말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으면서 세상 결혼관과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지으신 목적을 같이 생각해 볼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18절 말씀에 돕는 배필을 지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배필은 상대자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돕는 상대자를 아담에게 주신 것입니다. 20절 말씀에도 돕는 배필이 없음을 보시고 21절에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돕는 배필을 헬퍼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새 결혼관은 어떤가요? 남자가 여자를 그리고 여자가 남자를 보는 관점이 이런 하나님의 관점과 같은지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남자가 여자를 보는 관점이나 여자가 남자를 보는 관점에 국한된 것 같지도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사람에게 다른 사람을 동반자로 창조하신 것은 돕는 상대가 되길 원하셔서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결혼이든 아닌 다른 경우에도 내가 남에게 도움이 되길 원하여서 상대를 선택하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상대 또는 내가 원하는 조건을 가진 상대를 선택하는 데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선택이 많은 경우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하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많은 영어부 대학부를 졸업한 청년들을 만나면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소개시켜달라는 이야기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런 이상형을 원한다, 저런 이상형을 원한다는 이야기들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묵상한 말씀을 생각해 보면 저희들이 가져야 할 상대를 선택하기 위한 우리의 마음가짐은 이런 이상형을 원한다, 저런 이상형을 원한다 라고 하기보단 내가 이런 도움이 될 수 있나, 저런 도움이 될 수 있나 라는 생각을 먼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남의 조건을 먼저 보고 그것에만 초점을 맞춰 상대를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자를 아담을 위해 창조하신 이유에도 맞지 않을 뿐더러 사람을 창조하신 이유에도 맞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유에 맞지 않는 선택을 했을 경우 결과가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배우자를 선택할 때뿐 아니라 선택한 이후 또는 결혼 생활에서 내가 배우자에게 원하는 조건을 계속해서 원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 아니면 돕는 사람으로서 도움을 주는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가 중요하고 그리고 가져야 할 마음가짐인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음가짐이 상대방에 대한 말로 표현이 되고 행동으로 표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말과 행동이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돕는 배필들의 관계를 형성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러한 마음가짐이 결혼 생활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필요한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저희는 신앙생활을 교회라는 공동체와 같이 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여러 공동체를 통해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상대방을 대하는 마음가짐이 돕는 배필, 그리고 돕는 상대, 헬퍼의 자세를 가져야 신앙생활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마음, 공동체 모임을 하는 마음가짐이 내가 필요한 것을 다른 이를 통해 받으려는 것이 아닌 내가 상대방의 신앙 성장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까워지는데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대해야 하고 어떠한 말과 행동을 해야 할까 고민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신 데는 나 자신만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혼자 누리다가 천국에서 만나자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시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자에게 여자를 창조하신 이유도 혼자 여자의 도움을 누리라고 창조하시진 않았습니다. 저희는 결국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남을 돕는 데 써야 하는 존재입니다. 남을 돕기 위해 창조되었고 그러기 위해 돕는 배필이 창조되었습니다. 우선은 나의 결혼생활, 가족생활이 남을 돕는 마음가짐으로 되고 있는지 한번 돌아봐야겠고, 더 나아가서는 나의 신앙생활과 신앙공동체 생활이 내가 받은 은혜를 통해 남을 돕는 데 쓰여지고 있는지도 돌아봐야겠으며, 내 가족, 내 교회, 내 민족뿐만 아니라 남의 가족, 다른 교회, 그리고 다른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데 어떻게 사용돼야 하는지를 한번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오늘 같이 묵상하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로 같이 기도할 제목은 내가 가정에서 돕는 상대자, 헬퍼로서 배우자나 가족을 돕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같이 기도할 제목은 신앙 공동체에서도 받은 은혜를 통해 남을 도울 수 있는 그런 구성원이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 같이 기도할 제목은 최동관 목사님을 포함한 많은 질병으로 고통을 받는 분들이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할 제목은 세계 각곳에서 남의 신앙을 돕기 위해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619 온전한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